안녕하십니까. 신한대학교 미남교수 신종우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는데요. 어떻습니까? 미남교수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미남교수가 소망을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자 하는 이런 프로그램은 liteRecorder라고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liteRecorder. 과연 liteRecorder 프로그램은 어떠한 기능을 주고 있을까요? 제가 이틀 전에 여러분에게 라이트캠 HD 프로그램에 대해서 소개를 했을 겁니다. 지금 현재 미남 교수가 이 liteRecorder를 소개하는데 현재 저의 그 미남 교수의 변변찮은 얼굴이 여러분에게 좀 보이고 있는 이러한 기능은 라이트캠에서 제공해 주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매일 여러분에게 제가 하나 영상을 소개하는데요. 얼굴 없이 소개해 드렸죠? 근데 어떻습니까? 오늘 미남교수 얼굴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것이 좋을까요? 아니면 좀 별론가요? 별로시다면 제가 다시 내일부터 미남교수 얼굴 없이 그냥 저의 보이스만으로 레코더를 하려고 하고요. 근데 아마 그러지 않을 것 같아요. 미남교수 얼굴을 아마 보면서 이런 프로그램 설명을 듣는 것이 좀 더 좋다고 아마 여러분들이 그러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가급적이면 특별한 일이 아니면 저의 이미지를, 얼굴을 이렇게 올리고 인사도 드리고요. 또 이렇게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트캠 HD 프로그램에 이어서요. 역시 liteRecorder 아주 간단하더라고요. 자, 라이트 레코더는 이제 이 컴퓨터에서 들려오는 소리, 컴퓨터에서 들리거나 혹은 이제 이 마이크로 연결되어져서 나오는 이러한 소리를 녹음하기 위한 이러한 녹화 프로그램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인터넷상에서 들을 수 있는 이 각종 방송, 이나 음악 등을 컴퓨터로 쉽게 녹음할 수 있다. 아주 좋죠? 이러한 liteRecorder 말고도 이 네이버 레코더라든지 기타 다양한 프로그램 등이 있긴 있습니다만은 제가 오늘 liteRecorder를 공부해 보면서 참 어떻게 우리나라 프로그램이 이렇게 좋을 수가 있을까, 사실 좀 칭찬도 드리고 싶을 정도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소개해 드렸던 라이트캠 HD 프로그램도 제가 많은 동영상 프로그램을 여러분에게 소개를 하고 있지만 그러한 개개의 프로그램의 장점보다는 라이트캠 HD 프로그램은 이제 종합 이 하나의 이 솔루션이다 라고 할 정도로 참으로 많은 다기능의 이 활용도가 높게끔 프로그램을 구성을 해 놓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역시 이 라이트 레코더도 그러한 것 같습니다. 특히 이제 컴퓨터에 마이크가 연결되어 있는 경우 liteRecorder 프로그램을 이제 보이스 레코더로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이거 참 좋지 않나요? 보이스 레코더. 그리고 이제 liteRecorder 버전에서 녹음된 파일을 이제 다른 파일 형식으로 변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대체적으로 많은 프로그램들은 레코더의 기능만 가지고 있는데요. 현재 이 라이트 레코더는 레코딩 후에 이제 파일을 다른 파일 형식으로 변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그리고 기존의 동영상에 포함되어 있는 음성만 추출하여 빼내서 이제 보이스로만 들을 수 있는 거. 특히 이런 경우 있지 않습니까? 참 좋은 메시지의 영상을 가지고 있는데요. 우리가 이동 중에 또는 이 KTX를 탄다든지 장거리를 가고자 할 때에 어떤 무료함의 시간보다는 어떤 임팩트 있는 이러한 그 영상에서의 이 오디오만 추출해서 이동 중에 듣고 간다라고 한다면 상당히 유용한 시간을 보낼 수 있지 않을까요? 미남교수는 그러한 짜투리 시간을 참 다양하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께서도 그렇게 이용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그러한 경우 또는 인강에서 또는 사회 저명 또는 인문학적인 강의, 이러한 부분은 요즘 대부분의 이제 영상에 이제 clouding이 되어 있을 겁니다. 특히 유튜브에 가도 다양한 이런 영상의 채널에서 오디오만 이렇게 추출해서 우리가 이동 중에 MP3로 쉽게 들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이거 참 좋은 기능 아닐까요? 네. 이러한 기능도 제공을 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liteRecorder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좀 더 임팩트 있게 제일 중요한 부분만 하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능은 이제 컴퓨터를 이용하여 재생되는 각종 이 동영상. 저희 미남교수가 이제 좌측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이거 재밌죠? 라이트캠에서 제공해주는 이 페이스, 저의 얼굴을 어느 한 자리에 고정되는 것이 아니고 이제 화면의 상황에 따라서 하단에 갈 수도 있고 좌측에 갈 수도 있고 뭐 우측에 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중앙에 놓고 얘기할 수도 있고요. 네, 상당히 마우스로 이렇게 이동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참 재밌는 것 같고요. 이 지금 프로그램은 어떤 프로그램이죠? 라이트캠 HD 프로그램을 가지고 제가 현재 liteRecorder를 지금 레코딩하고 있는 겁니다. 영상을요. 자, liteRecorder 프로그램의 주요 기능, 컴퓨터를 이용하여 재생되는 각종 동영상, 음악 등을 WAV 그리고 MP3, 대표적으로 우리가 이제 MP3의 우리가 그 파일을 많이 가지고 있죠. MP3 그리고 WMA, OGG 파일로 녹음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상당히 이제 변환에 이제 재생 변환을 여러 개 가지고 있고요. 마이크 또는 다른 장비들을 컴퓨터에 연결하여 녹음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 그건 뭘까요? 예를 들어서 교수자들의 이 데스크탑이나 노트북에서 이제 어떠한 강의를 진행할 때에 이 강의의 이 파워포인트를 프레젠테이션을 진행해 놓고요. 직접 이렇게 마이크를 들고 얘기를 하면 어떻습니까? 화면에 캡처, 화면에 이 영상을 이제 그대로 마이크를 넣어서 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마이크 혹은 다른 장비들을 컴퓨터에 연결하여 녹음을 가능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녹음된 오디오 파일을 다른 파일 형식으로 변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현재는 원본 파일로 PCM 형식의 WAV, MP3 그리고 WMA 파일로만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기존의 AVI 파일에서 오디오만 추출해서 AVI 파일에서 오디오만 추출하여 원하는 파일 형식으로 다시 변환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어떻게 이렇게까지 참 좋은 기능을 이렇게 만들 수 있었을까요?
자, 그리고 MS 마이크로소프트의 새로운 사용자 인터페이스 표준인 리본 메뉴를 지원한다라고 하는 거. 굉장히 확장의 범위가 넓다. 그리고 오디오 설정 마법사를 이용한 사운드 자동 설정 기능 제공. 오디오 설정 마법사. 그리고 마이크와 기타 장비들을 연결하기 위한 오디오 옵션 설정. 마이크에서 녹음을 할 거냐 아니면 이제 컴퓨터에서 나오는 소리를 녹음할 거냐에 따라서 옵션에서 다양하게 설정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그리고 여기 이제 좋은 게 하나 있습니다. 예약 녹음 설정 및 예약 녹음 후 컴퓨터 끄기 기능 제공. 우리가 많은 예약 녹음 녹화를 하는데요. 이제 뭐 이 심야에 이루어지는 심야에 녹음 녹화를 진행할 때 녹음 녹화가 끝난 다음에 어떻습니까? 이제 저 컴퓨터를 꺼주지 않으면 계속적으로 컴퓨터의 전원을 차단할 때까지 이제 컴퓨터가 켜져 있다라고 하는 거. 전원이라든지 컴퓨터의 어떤 무리 이런 부분 없이 간단하게 자동으로 이제 예약 녹음 녹화 후에 컴퓨터에 끄기 기능을 제공한다라고 하는 거. 이것도 아주 미남 교수에게는 선물인 것 같습니다. 주로 미남 교수는 이제 이러한 레코딩을 해놓고 또 인코딩을 해놓고요. 이제 인코딩 되는 시간에 잠시 잠을 자거나 다른 기타 일을 할 때 이 끄기 기능 상당히 좋은 것 같고요. 좋은 것 같습니다. 좀 더 이러한 liteRecorder의 이 프로그램 참 좋은 기능인 것 같고요. 자, 여기에서 이제 좀 더 세부적으로 가보면 오디오 설정 마법사 이렇게 돼 있고요. 오디오 설정 마법사가 있고 녹화 방법 돼 있습니다. 녹화 방법 보면 어떻게 됩니까? 오디오 옵션 설정하고 녹음 방법 선택하고요. 그리고 녹음 시작, 녹음 중지 하면 되는 부분입니다. 다시 세부적으로 말씀드려보면 녹음을 위해서 liteRecorder 프로그램을 실행하고요. 그리고 오디오 옵션을 설정하고요. 오디오 옵션은 반드시 설정해야 되겠죠. 컴퓨터의 사운드를 녹음할 거냐 아니면 이제 이 사용자의 이 마이크, 사용자의 이 마이크를 가지고 녹음을 할 거냐. 그래서 오디오 옵션을 선택해 줘야 되겠죠. 그리고 녹음 방법만 선택한 후에 녹음을 시작하면 바로 녹음과 같이 진행. 오디오 옵션 설정은 프로그램 설치 후 단 한 번만 수행하면 되므로 실제로는 녹음 방법만 선택하면 바로 녹음이 가능한 거다. 그러니까 사용자의 용도에 따라서 한번 설정해 놓으면 그 용도가 바뀌지 않는 한은 이미 셋업이 되어 있다라는 얘기죠.
자, 이렇게 간단합니다. 이전 버전의 이제 쿨 레코더에서는 5단계 과정을 거쳐야만이 녹음이 가능하였다고 하는데요. 이 liteRecorder 말 그대로 라이트, 가볍다는 얘기죠. 아주 이 liteRecorder 버전에서는 실제로는 5단계에서 3단계로 녹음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 아주 간단해졌습니다. 어떻게 3단계가 어떻게 하면 되죠? 이미 오디오 옵션은 한번 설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미 하나 빼면요. 녹음 방법 선택, 그리고 녹음 시작, 그리고 녹음 중지나 종료, 이렇게 간단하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유튜브의 동영상을 하나 실행시켜 놓고요. 그대로 컴퓨터에 이제 이 스피커, 오디오 장치 이제 스피커로 설정하고요. 그리고 파일의 형식을 WAV나 MP3나 WAV 여기서 선택해 주면 되겠죠. 아니면 예약 녹음을 할 것인지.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진행하면 되겠죠. 자, 형식 다양합니다. 적용 분야, 이제 임팩트 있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드라마나 뮤직비디오, 애니메이션 등의 음성 녹음, 그리고 교육을 위한 각종 강의 녹음, 굳이 영상이 필요하지 않는 경우에 이러한 음성만의 이러한 녹음, 그리고 마이크 등을 이용한 각종 회의 과정 녹음 등, 마이크 등을 이용한 각종 회의 과정 녹음 등, 동영상 파일에서 이제 오디오 테이프만 추출하여 각종 교육에 활용하는 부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한번 실제 미남교수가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들어가 보면 liteRecorder를 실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행을 하면, 자, 이때는 이제 미남교수가 자, 여기 우측에 와 있고요. 자, 이제 liteRecorder의 이 실행 창입니다. 좌측에 이제 홈이 있고요. 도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지원이 있습니다. 자, 홈은 오디오를 녹음할 거냐, 또는 오디오 이 파일을 이제 선택해서 파일의 형식으로 변환할 거냐, 또는 세 번째는 뭡니까? 오디오 파일을 불러와서 이제 오디오 파일에서 이제 파일의 형식을 이제 추출해내는 오디오 이렇게 해서 이제 오디오 파일을 이제 좀 다른 파일의 형식으로 추출해내는 이러한 기능이 있고요. 도구에서 가보면 어떻습니까? 이제 다양한 오디오 녹음을 예를 들어서 이제 진행한다라고 한다면 이제 컴퓨터 사운드 옵션을 이제 선택하면 되겠죠. 사운드 옵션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마이크 옵션에서 디지털 오디오로 할 거냐, 또는 내부 AI 잼으로 할 거냐, 디지털 오디오 인터페이스로 할 거냐, 마이크로 할 거냐 이제 선택해 주면 되겠죠. 자, 확인 버튼 누르고요. 그리고 이제 사용자 옵션에서도 직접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원 부분입니다. 지원은 이제 오디오 녹음, 오디오 파일 변환, 오디오 파일 추출에 대한 도움말의 기능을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죠? 자, 그러면 미남교수는 이제 한번 실제 한번 진행을 해 보도록 할까요? 자, 유튜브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에 며칠 전에 제가 라이트 캠에 대해서 영상을 하나 유튜브에 올려놓은 부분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신한대학교
자, 며칠 전에 라이트 캠 HD 프로그램에 대해서 제가 한번 소개를 했죠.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하고자
자, 이 부분입니다.
동영상 프로그램은 라이트캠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러면 실제 이 부분을 이제 미남교수가 한번 녹음 녹화를 진행을 해 보겠다 이겁니다. 저기에서 녹음을 눌러주면,
교수가 많은 동영상 프로그램을 이용하고 있는데요.
자, 먼저 미남 교수의 녹음의 이 도구에서 컴퓨터 마이크 옵션을 볼까요? 자, 마이크로 지금 진행을 해놨죠. 자, 녹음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녹음이 시작됩니다. 그럽니다. 자, 현재 녹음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지금 하단에 진행이 되고 있죠. 현재 안녕하십니까? 신한대학교 미남교수 신종우입니다. 미남교수가 오늘 liteRecorder라고 하는 이 프로그램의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현재는 라이트 레코더의 오디오 녹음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재밌는 것이 뭘까요? 현재 녹음을 할 때 파일의 형식을 임의적으로 선택을 하면 되겠고요. 잠깐 일시정지도 되네요. 일시중지. 지금 보면 어떻게 될까요? 파일의 형식을 WAV, MP3 그리고 WMA라든지 OGG 파일로 이제 선택해 놓고 다시 이렇게 녹음을 진행하면 되겠죠. 특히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일시정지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예를 들어서 일시정지가 안 되면 어떻게 될까요? 중지를 시키면 다시 이러한 보이스의 파일을 다시 합쳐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는데요. 이 라이트 레코더는 이제 불필요한 부분에서는 일시정지로 진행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이것도 상당히 재밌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제 중지를 시키고요. 중지를 시키면 어떻습니까? 녹음이 완료되었습니다 하고 이제 지금 알려주고 있습니다. 녹음이 완료되었고, 자, 저장도 되고 있죠. 자, 녹음된 파일 이제 여기 돼 있고요. 자, 닫기 하면 되겠지만 열기 한번 열어볼까요? 자, 이래서 지금 진행한 걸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녹음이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지금 하단에 진행이 되고 있죠? 현재 안녕하십니까? 신한대학교 미남교수 신종우입니다. 미남교수가 오늘 liteRecorder라고 하는 이 프로그램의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현재는 liteRecorder의 오디오 녹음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재밌는 것이 뭘까요? 현재 녹음을 할 때 파일의 형식을 임의적으로 선택을 하면 되겠고요. 잠깐 일시정지도 되네요. 이렇게 녹음을
자, 어떤가요? 상당히 이제 요긴하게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디오 파일 부분에서는 뭡니까? 오디오 파일 부분에 대해서는 오디오 파일 보면 어떻게 되어 있나요? 오디오 파일을 불러와서 이제 변환할 수 있는데, 변환도 역시 여러 가지 이제 파일의 형식을 선택을 해 놓고 진행하면 되겠고요. 그리고 오디오 이 파일입니다. 여기에서는 이제 오디오 파일을 가져와서 이제 실제 추출해 내는 방법이고요. 세 가지 기능을 가지고 있죠. 오디오 녹음. 이 녹음은 직접 마이크를 가지고 녹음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현재 컴퓨터에 올라가 있는 영상의 이 사운드를 이제 녹음할 건지. 두 번째 오디오 파일은 이제 오디오 파일을 어떠한 파일의 형식으로 불러와서 변환하면 되겠고요. 세 번째는 이 오디오 파일에서 실제 이제 추출해내는 어떤 형식으로 추출해내는 이런 세 가지의 이 다기능. 참 미남 교수에게 아주 기분 좋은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미남 교수가 소개하고 있는 이 라이트캠, 이 회사의 liteRecorder 이 부분에 대해서 미남 교수가 오늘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떻습니까? 미남 교수가 오늘 모처럼 이제 얼굴이 나오는데 이 얼굴의 이 크기도 제가 마우스 하나 가지고 마음대로 이렇게 좀 키웠다 늘렸다 또는 어느 자리에 마음대로 갖다 놓고 할 수 있는, 특히 이제 앞으로 교수님들이 어떻습니까? 강의 녹화하실 때 이제 프레젠테이션에 이 지장이 없는 부분에 이제 페이스를 갖다 놓고 진행을 하는 이러한 다기능도 라이트캠 H에서 제공을 해줬고요. 오늘은 여러분에게 어떤 프로그램이었죠? 오늘은 여러분에게 이제 마이크로 녹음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컴퓨터에서 나오는 이제 뭐 이 동영상의 이 소리만 빼는 방법 다양했죠? 자, 오늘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소망하고요. 오늘 미남교수가 웃는 얼굴로 여러분에게 인사를 드리고요. 오늘도 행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신한대학교 미남교수 신종우였습니다. 고맙습니다.